안녕하세요 원장님. 안와상을 올릴 때 혹시 이마 쪽으로 콧대 실리콘 교체가 가능한가요? 교체는 안 돼요. 제거는 겨우 할 수 있는데, 이거 조금 설명드리면요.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. 안와상이 이렇게 있고요. 코뼈가 이렇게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래서 이거는 뼈 모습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피부에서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서 코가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자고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저희가 수술해서 들어가는 부분은 이 부분이거든요. 요 라인을 따라서 들어가요. 그런데 문제는 여기를 건너서 여기 꺾이는 게 너무 가파라요, 여기가. 그래서 마치 이런 산 뒤에 이렇게 있는 구조를 봐야 되는데 어떤 기구가 들어가도 여기까지밖에 못 봐요. 내시경을 넣어도 겨우 요 정도 보일까 말까 그래요. 그래서 요 부분을 볼 수가 없어요. 아예 진입 자체가 안 돼요. 여기까지밖에. 그러면은 여기까지 진입되면은 여기 보형물이 만약에 뭐 요렇게 있다, 보형물이. 그러니까 여기에 보형물이 이렇게 있는 거죠. 이렇게 보형물이 있다. 그러면 어떻게든 요 꼬다리를 잡아서 뽑아낼 수는 있어요. 근데 요 포켓으로 정확히 넣는 거는 불가능하고 요 부분을 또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서 dissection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을 할 수가 없어요. 제거는 가능한데 교체까지는 힘들다 라고 좀 말씀드릴게요.